기도가 우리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잘 압니다. 하지만 막상 기도를 시작하면 종종 고민이 밀려옵니다. 내 기도가 제대로 되고 있는 걸까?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걸까? 이러한 생각 속에서 기도는 부담이 되고 결국 형식적인 습관으로 변해버리기 쉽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기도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거나 정해진 말만 반복합니다. 마음이 없는 기도, 입술만 움직이는 기도가 바로 기도가 힘을 잃는 가장 흔한 이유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그런데 이 대화를 형식이나 암송으로만 채우면 정작 마음은 빠지고 기도는 공허해집니다. 기도는 예식이나 암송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 솔직히 마음을 열어드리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아무리 오래 기도하고 멋진 언어를 사용해도 그 안에 진심이 없다면 하나님께 합당한 기도가 아닙니다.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서도 말씀하시길 기도할 때 중언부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으실 줄 안다고 하셨습니다. 말이 많다고 하나님께서 더 들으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솜씨나 기도 시간의 길이가 아니라 마음의 진실함을 보십니다. 존댓말로 해야 할까, 반말로 해야 할까?